네, 김건희 특검에 대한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다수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삼부토건 주가 조작 사건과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특혜 의혹을 동시에 살펴보게 되는 투트랙 수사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 두 사건에 모두 관계가 있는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에 대해서는 지난 2일 이미 출국 금지 조치가 갱신되었다 하고 최은순 등을 포함한 김건희 가족들도 출국이 금지된 상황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양평 군수를 역임했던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과 양평군 고위공직자들도 출국 금지됐습니다. 사필 규정입니다. 김건희 일가의 양평 땅 문제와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특혜 의혹을 3년간 추적을 해왔던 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의혹의 얼개는 매우 간단합니다. 누가 왜 고속도로의 종점을 김건희 일가 땅으로 휘게했는가라는 아주 간단 명료한 질문에 대해서 답을 찾으면 되는 것입니다. 문제의 타당성 조사 용역을 발주할 때까지만 해도 고속도로의 종점은 양서면이었습니다. 많이 보셨을 그림인데요. 그런데 용역업체가 2022년 5월 착수보고를 할 때 갑작스럽게 대안노선대 종점부를 강상면으로 변경을 하는 것을 보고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차이가 나는 것이죠. 용역업체 직원이 현장 조사를 하루 동안 두 번 했다라고 진술을 했고, 그렇게 도출한 변경안이 하필 김건희 일가 땅으로 휘게 된 것이죠. 2년간 진행된 타당성 조사를 단 하루 두 번 현장 조사로 종점을 변경한다는 건 국민적 상식으로 도저히 납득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윤석열 정권이 출범한 지 한 달도 되지 않은 시점, 그야말로 가장 막강한 권력을 휘두를 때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점을 참고 삼아서 말씀드립니다. 자, 이 사안에 대해서 드릴 말씀 좀 워낙 많긴 한데요. 기회가 닿을 때마다 국민 여러분께 제 견해를 좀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팀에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의혹이 터져나온 지 2년이 되어서야 겨우 경찰 수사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특검팀이 가야 될 길이 상당히 멀고 또 할 일이 많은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속도로 사업의 빠른 정상화를 위해서라도 특검 수사가 속도를 내줘야 합니다. 특혜 의혹의 정점인 김건희 일가, 뜬금없이 백지화를 선언하면서 정쟁을 키운 원희룡 전 장관과 국민의힘 때문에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기약 없이 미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고속도로가 김건희 고속도로라는 오명을 쓰지 않기 위해서는 종점 변경 특혜 의혹부터 명확하게 밝혀내는 것이 순서일 것입니다. 아울러 원희룡 전 장관이 변경된 종점 인근에 김건희 씨의 땅이 있었는지 사전에 알고 있었는지 여부는 당시 제 질의가 정리된 영상이 있으니까 특검팀은 제 질의 영상을 한번 리뷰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당초 목적과 목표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정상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단독 보도를 통해서 유병호 감사원 감사위원이 사무총장이었던 시기 한남동 대통령 관저 불법 증축 업체 21g을 직접 조사하려고 했던 감사관들을 질책한 사실이 확인되었고 21g의 직접 조사가 빠진 감사 종료 보고서를 받고도 최재해 감사원장은 이를 사실상 묵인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당시 맹탕 감사의 원인이 유병호임이 명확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도 특검 대상으로 포함해서 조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연일 화제가 되고 있는 부산 정치인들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의회에서 해수부 부산 이전 촉구 결의안이 국민의힘 구의원들에 의해 부결되어 비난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주말 동안에는 국민의힘 소속 박수영 의원 때문에 부산 지역 사회가 상당히 시끄러웠던 모양입니다. 박수영 의원이 지난 금요일 저녁에 SNS에 글 하나를 올렸던데요. 해수부를 보내준다니 감사히 받겠다라면서 당선 축하금 25만 원 대신 산업은행도 남구로 빨리 보내주세요. 우리 부산 시민은 25만 원 필요 없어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 사견을 덧붙이기보다 본인의 글에 달린 수많은 댓글들 중 몇 개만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줄 거냐? 나는 필요하다. 우리 부산 시민은 국민의힘이 필요 없다. 산업은행은 윤석열 정부 공약인데 3년 동안 안 옮길 때는 이런 말도 못하더니 참 웃긴다 등. 이 부산 시민을 기만하는 것도 정도껏 하셔야죠. 그래서 부산에서 정치에 계속할 수 있겠습니까? 민생회복지원금 필요 없다고 하셨으니 이 소비 쿠폰 신청하시는 것 반드시 인증해서 사진 올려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이 민생회복지원금을 뭐라고 불러도 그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민생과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게 될 정책입니다. 우리 가족 식비에 요긴하게 쓰겠다. 오랜만에 머리도 하고 안경을 바꿔서 나 자신을 더 돌보겠다. 우리 아이 학원비에 보태겠다. 이것이 국민들의 생각입니다. 벌써부터 국민 사이에서 작지만 행복한 계획들이 이렇게 세워지고 있습니다. 부산 시민들에게도 이렇게 작지만 행복한 계획을 세울 권리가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